서울 종로구 중학동 일본 대사관 앞에는 평화의 소녀상이 있습니다. 소녀상이 세워진 이곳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의 배상과 사과를 요구하던 자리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소녀상은 이곳에 터를 잡았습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거리에 나선 할머니들의 한 맺힌 절규를 자주 접했다는 김영종 종로구청장은 소녀상을 세웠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다가 제 아이디어들 하겠냐고 그럴 때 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막 설명해 줬죠.
지금은 이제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꼭 저 모습, 소녀가 앉아서 기다리는 모습. 그래서 저는 제목을 기다림이라고 했으면 좋겠다.
본래 단발머리에 흰 저고리, 검정 치마를 입고 신발은 벗은 채 딱딱한 나무 의자에 앉아있던 소녀. 그러나 지금은 담요를 덮고 있습니다. 비어있던 의자에는 곰돌이 한 쌍과 머리끈이 놓여 있습니다. 이는 위안부 문제에 관심을 표한 시민의 흔적입니다. 소녀 옆 빈 의자는 일본에게 진정한 사죄를 기다리겠다는 의미입니다. 또 의자는 소녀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공간이나 지나온 세월 등으로 다양하게 해석됩니다. 종로의 명소로 자리 잡은 평화의 소녀상. 소녀가 기다리는 것은 과거에 대한 진정한 사죄와 책임 있는 규명일 것입니다. 지금은 허리가 굽고 머리가 하얗게 된 할머니들이지만 소녀상에 반영된 과거 십 대 중반의 그들은 꿈 많던 소녀의 모습이었습니다. 일제의 압박에 항거하며 민족의 자주독립을 선언했던 구십사 년 전 오늘을 기억하며 첫돌이 지난 소녀상의 생일을 마음속으로 축하해봅니다.